네, 반갑습니다. 주라사대입니다. 오늘 개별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제 주식 매매를 하시면 이제 한두 번 정도는 또 봤을 종목입니다. 네, 나인테크라는 종목입니다. 나인테크가 지금 기술적으로 또 괜찮은 위치까지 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단순히 이제 기술적인 위치로 괜찮다라는 걸 떠나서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 상당히 좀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제 주식 매매를 할 때 그 다다익선이라는 말을 합니다. 다다익선. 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근데 모멘텀도 한 개인 거보다는 두 개인 게 낫고, 두 개인 거보다는 세 개인 게 낫고, 네, 세 개인 거보다는 다섯 개인 게 낫거든요. 근데 그 말은 나인테크도 이제 모멘텀 개수가 상당히 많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2차전지 모멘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반도체에 관련된 모멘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장비 모멘텀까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세 가지 모멘텀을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 세 가지가 아예 동떨어져 있는 분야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요 세 가지를 복합적으로 다 가지고 있는 종목은 찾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나인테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반도체 부분에서 요즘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죠? 네, 유리기판입니다. 유리기판. 유리기판 관련된 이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유리기판 주 하면은 뭐 SKC라든지 삼성전기, 그다음 장비주 중에서는 뭐 필옵틱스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을 꾸준하게 좀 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유리기판이 당장 상용화되기까지는 좀 어렵습니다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유기기판 대비해서는 장점이 너무 많다. 뭐 열에 강하고 잘 휘어지지도 않고 얇게 만들 수도 있고요. 또 특징적인 게 하나가 있어요. MLCC에 대한 그 적용인데, 그러니까 기존의 이제 유기기판 같은 경우에는 기판 위에 MLCC를 이렇게 올리는 형태입니다. 올리는 형태요. 근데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MLCC를 기판 안에 넣는 형태예요. 넣는 형태. 그러니까 이게 좀 특이하죠. 자, 그럼 이게 어떤 차이를 불러일으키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MLCC 자체의 사용도 더 많아집니다. 유리기판에는요. 근데 유기기판에는 MLCC 올린다고 했죠. 두께 부분이 불리해요. 유리기판은 MLCC를 유리기판 안에 넣는 구조이기 때문에 두께를 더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필요한 반도체, CPU, GPU, HBM 이런 것만 올리면 돼요. 근데 유기기판은 CPU, GPU, HBM 그 다음에 MLCC까지 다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두께 부분에서도 불리하고 집적도 면에서도 불리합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이 기본적으로 전송 속도를 좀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다. 유리기판 안에 어떻게 넣겠어요? 네, 관통 전극 기술이라고 해서 유리기판에 구멍을 뚫어서 MLCC를 넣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반도체에 들어가는 MLCC는 정말 작아요.
손가락 하나에 올려놔도 거의 뭐 수백 개 이상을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제 작은 MLCC가 유리기판 내부에 들어갑니다. 요게 또 이제 그 유리기판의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러면 나인테크가 유리기판 관련해서 어떤 기술을 갖고 있냐? 하이브리드 TGV 충진 기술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말은 조금 어렵긴 한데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 그 유리기판의 전기적 신뢰성, 그 다음에 생산성 이런 부분들을 향상시키는 기술입니다. 유리기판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너무 비싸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수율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확한 수율이 밝혀지진 않지만 일각에서는 30% 정도다라고 해요. 그래서 10개를 만들면 3개만 양품이고 7개가 불량품이라면 안 그래도 생산비가 비싼데 이걸 쓰기는 어렵겠죠. 이게 상용화가 되려면 적어도 60% 이상, 진짜 최소한 50% 이상은 나와야 이게 상업화에 대한 발판을 마련할 것 같은데요. 결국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나인테크가 하이브리드 TGV 충진 기술이라는 걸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유리기판의 전기적 신뢰성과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기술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이제 유리기판의 양품 비율을 끌어올리는데도 당연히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상용화의 사실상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고요. 3분기, 올해 3분기에는 그 유리기판의 도금 기술에 대한 특허도 출원을 했어요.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된 행보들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나인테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관련된 모멘텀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인테크의 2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이 뭐냐를 한번 보면 전고체 배터리가 앞으로 뜰 수 있다. 그래서 전고체 전지 적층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전고체 전지 적층 장비를 개발하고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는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에 주로 쓰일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있어요. 일단 안정성 면에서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밀도 면에서 유리합니다. 네, 휴머노이드 로봇은 전기차보다 더 안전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전기차 폭발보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폭발했을 때 피해가 훨씬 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폭발에도 큰 피해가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사람과 바로 옆에 붙어서 같이 생활을 할 수 있는 로봇이 휴머노이드 로봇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휴머노이드 로봇에는 배터리를 탑재할 공간 자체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에너지 밀도가 중요하다. 그런 점에서 전고체 배터리가 주로 쓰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전고체 전지 적층 장비를 개발하고 있어요. 자, 적층이라는 게 뭡니까? 쌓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쌓는다.
그래서 양극재와 고체 전해질, 그 다음에 음극재 이런 것들을 층층이 쌓는 공정, 이게 적층 장비죠. 그래서 동사의 적층 장비 같은 경우에는 열압 제어 기술을 적용해서 소재의 두께에 맞는 최적화가 가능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뭐예요? 2차전지 중에서 전고체 배터리가 성장할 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누가? 네, 나인테크가요. 네, 나인테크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판 부분에서는 유리기판, 그 다음에 전고체 전지에서는 적층 장비 개발 관련된 이슈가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모멘텀이 있는데 희토류입니다. 희토류. 희토류가 그 반도체를 만들던 2차 전지를 만들던 로봇을 만들던 반드시 들어가야 될 핵심 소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희토류 추출 기술 부분에 또 강점이 있어요. 나인테크의 자회사 중에 그 연화신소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회사인 연화신소재가 그 폐영구자석을 활용한 소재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추출될 수 있는 게 뭐냐? 네오디뮴입니다. 네오디뮴. 네오디뮴은 이제 한번 찾아보시면 상당히 이제 그 고층 공정에서 많이 들어가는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오디뮴 자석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 자회사를 통해서 폐영구자석, 그러니까 버려진 이제 쓸모를 다한 영구자석에서 소재 기술을 개발해요. 거기서 네오디뮴을 추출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자성 소재, 그러니까 자석이죠. 그래서 고성능 자성 소재에서 이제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공급원들, 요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다 라는 기대감이 있어요. 자, 그럼 이게 세 가지 큰 틀에서 보면은, 자, 첫 번째 이제 유리기판 시장 성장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전고체 시장 성장에 따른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희토류 관련주로 분류가 되기도 합니다. 희토류 관련주는 그 미국과 중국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맞붙을 때 항상 희토류의 상당 부분을 이제 중국이 생산하다 보니까 이게 무기화가 되죠. 그때 이제 희토류 관련주가 반짝반짝 뜨는데, 사실은 중국에 희토류가 많이 묻혀있는 게 맞고요. 미국에도 희토류가 엄청 많이 묻혀 있습니다. <laughs> 근데 왜 이게 희토류 공급을 중국이 꽉 잡고 있냐면, 미국은 이게 희토류 같은 게 몸에 굉장히 좀 해로워요. 그래서 개발 작업이나 이런 추출 작업을 할 때 사람 몸에도 안 좋고 환경 파괴도 많이 일으킵니다. 그래서 미국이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많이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생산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는 거고, 희토류 부분에서 중국에 좀 휘둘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도 자체 생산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아무리 환경 파괴가 있고 뭐고 하지만 무기화가 된다면 또 중국에만 의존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희토류 자급화까지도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나인테크는 이제 유리기판과 적층 장비, 그 다음에 희토류 이런 부분의 모멘텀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기술적으로는 여기가 딱 맥점입니다. 맥점에 거의 왔어요. 그러니까 맥점에 닿은 다음에 혹은 맥점에서 반등을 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이건 최소한 20%에서 40%까지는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은 영상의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주라사대 구독자 혜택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서 분석 대응 전략 체크하시면 나인테크 관련된 전략 드릴 거고요. 단타 종목과 세력주 종목도 드릴 거예요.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네, 무료로 드리는 정보입니다. 그다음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다음 보유 종목 상담도 해드릴 거니까 혹시 물린 종목이나 뭐 골치 아픈 종목 혹은 수익 중이지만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종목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써주시면 상담 드릴 거니까 좀 속 시원하게 상담 드릴게요. 좀 편하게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자대공 종이 체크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주변에 그 돈 많이 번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실질적으로 지금 수익을 차근히 쌓아가야 되는데 혼자서 소외되고 계시면 안 되겠죠. 네, 무료 정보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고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나인테크처럼 그러니까 다다익선이라고 말씀드렸죠. 다수의 모멘텀을 가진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은 타이밍을 잘 잡고 매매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타이밍 잘 잡고 매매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편하게 신청하시고 도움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